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이제 보리 심은 곳인데, 여기는 제가 영상도 몇 번 올려드렸지만 여기는 이제 올해 고추 심을 자리입니다. 근데 오늘 이제 오후에 비가 한 일 밀리미터 오고 내일 한 오 밀리미터 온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리에다가 이제 잘 클 테지만 그래도 이제 빨리 키워야 되니까 제가 이제 비료를 뿌리려고 지금 갖고 왔습니다. 여기 다 뿌리고 여기 이제 세 구랑만 남았는데 많이는 안 뿌릴 거고, 우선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당히 앙상하게 뿌려주면 이제 오늘하고 내일 비가 오면은 이제 요 보리가 이제 비료 기운을 빨아먹으면은 이제 보리가 더 잘 클 것 같아서 이제 비료를 이제 뿌리려고, 나머지는 뿌리고 세 구랑만 지금 안 뿌렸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그 추운 겨울을 나고 이제 보리가 좀 노랬었는데 지금 보면 이제 속잎이 이제 파란 것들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올해 보리를 처음 심어, 물론 옛날에 이제 젊었을 때는 옛날에 보리들 많이 심었지만 요 근래 들어 이제 몇십 년 만에 이제 보리를 처음 심어 보는 거라 좀 이제 보이게 이제 뿌렸는데, 원래 이제 보이게 뿌리면 이게 이제 잘 크다가 이제 엎칠 수도 있는데, 여기는 어차피 뭐 보리 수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고랑에 이제 땅속에 뿌리가 막 이제 한 일 미터 이상 깊이 파고 들어가서 이제 통기성도 좋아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실이키면 이제 부직포 깔 것도 없이 그냥 이제 풀이 안 나게 되고, 또 이 보리집이 썩으면 또 거름도 되고, 그래서 올해 심어본 겁니다. 그래서 올해 청보리하고 겉보리하고 밀하고 이제 세 가지를 뿌려봤는데, 이제 저기다 이제 밤나무 심은 데는 이제 청보리도 심고 겉보리 두 가지 뿌렸습니다. 근데 저기는 막 이제 고라니들 뜯어먹고 그랬는데 다는 못 뜯어먹고 다시 또 싹이 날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고라니망을 쳤으니까 이제 보리 뭐 전혀 피해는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제 제가 이제 비료를 이렇게 뿌려주면 밟아도 상관없으니까 아직은 보리가 안 커서 이런 식으로 이제 뿌려주려고 합니다. 이번 뿌려주고 이제 말지 아니면 상황 봐서 다음에 또 이제 한번 또 뿌려줄 것으로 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추고랑인데 일 미터 팔십을 띄었기 때문에 요 보리가 뭐 이만큼 커도 고추에는 이제 큰 지장이 없을 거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농사도 이제 무경운으로 할 거라 이제 시간 있을 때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놨는데 이제 겨우내 이제 비 맞고 눈 이제 눈 오고 막 이러니까 두둑이 좀 내려앉았는데, 어차피 보리를 심어서 이제 뭐 관리기나 경운기는 못 들어오고 양쪽에서 적당히 이제 긁어 올리고 이제 멀칭을 하고 이제 점적 테이프도 다 넣고 이제 이제 고추를 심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고추는 이제 오월 초에 심을 거고요. 이제 매년 여기다 이제 고추를 심을 건데, 여기는 이제 밭도 약간 경사가 져서 뭐 고랑에 물이 고이거나 그러지는 않고 이제 비만 와도 이제 배수가 잘 되고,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추가 잘 될 것 같아서 저 아래서 매년 심다가 일로 옮겼습니다. 그래서 여기 두둑만 양쪽 이제 갱이로다 조금 긁어 올리고 이제 멀칭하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이제 파이프도 빼지 않고 점적 테이프도 논태로 그대로 놔두고, 이제 비닐도 십 년 쓰는 비닐을 맞춰 왔으니까 이제 그 비닐로다가 이제 가운데다 비닐을 꽂아놨다가 매년 이제 농사 끝나고 나면 이제 가을에 이제 걷어 올리고 양쪽에 퇴비 뿌리고 한번 긁어주고 이제 퇴비도 좀 뿌려주고 이렇게 해서 봄에 이제 진딧물 잎자만 이제 뿌리고 비료만 좀 뿌리고서 비 맞추고서 다시 이제 비닐로 내려서 농사 지면 이제 물론 이제 얼마나 잘 되고 얼마나 안 될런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앞으로는 이렇게 농사를 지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일하는 것도 이제 워낙 이제 광범위하게 많이 하니까 이제 고추도 막 말뚝 빼고 점적 테이프 치우고 비닐로 걷고 매년 두둑 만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서 이 보리를 심으면 이제 이 보리가 이제 썩으면 유기물 함량도 높아지고 또 땅의 통기성을 굉장히 좋게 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비료를 뿌려 땅속으로 잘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제 이제 작년 이제 가을에 여기다 깨, 깨 쪼배기 같은 거, 뭐 짚 같은 거, 테이비, 뭐 미량유도 석회 다 뿌려서 해놓은 거니까 이제, 이제 봄에는 이제 비료만 이제 한 달 남겨놓고 이제 뿌리고서 싹 두둑 만들고서 비닐 멀칭만 하면 나머지는 다 뿌렸으니까 이제 올해 고추가 얼마나 잘 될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올해 농사 접으면서 이제 장단점도 나올 테지만 하나하나 보완해 나가면서 이제 농사를 짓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뿌릴게. 됐어요.